치유의 은혜를 입는 기도. 시편 삼십구 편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그림자 인생. 사람은 사랑했던 사람의 장례식에 참석할 때 가장 인생의 허망함을 느낀다. 영원히 살 것 같지만 결국 사람은 이 땅을 떠나야 한다. 다윗은 인생이 그림자같이 다니는 것이라고 했다. 그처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있다. 어떤 사람은 삶의 의미를 발견하겠다고 철학책 속에서 방황하고 어떤 사람은 종교 집회를 찾아다닌다. 또한 어떤 사람은 행복을 찾아 여기저기 헤맨다. 너무 행복을 찾으면 진짜 행복을 모르게 된다. 배고플 때는 맨밥도 최고의 행복이지만 배부를 때는 맨밥이 고통이 된다. 행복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예전에 가난으로 고생하는 부모님을 돕겠다고 어린 네 자매들이 한꺼번에 음독한 사건이 있었다. 또한 오늘도 아빠가 식빵 사왔네 하는 일기를 남긴 어린 형제들이 가난을 비관한 아빠에 의해 연탄가스로 죽은 사건도 있었다. 그런 어린 심령들의 고통을 생각하면서 허영적인 불행의식을 버려야 한다. 허영심을 품고 행복의 그림자를 쫓다가 오히려 행복의 실체를 망각하면 안 된다. 찰스 스펄전 목사는 이렇게 말했다. 두 가지 이기주의가 있다. 허영과 교만이다. 무엇이 더 큰 죄인지는 잘 몰라도 무엇이 더 우스운 것인지는 알 수 있다. 교만은 다소 무게가 있다. 그러나 허영은 공기처럼 가볍고 누구에게도 믿음을 주지 못하니 더 우스운 것이다. 허영심은 그림자 같은 우습고 가벼운 인생을 만든다. 한 회사가 이런 슬로건을 내세웠다. 시간을 아끼고 땀과 노력은 아끼지 마십시오. 시간 낭비는 돈 낭비보다 나쁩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다시 벌 수 없습니다.
좋은 슬로건이지만 누구를 위해 그리고 무엇을 위해 땀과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는 것인지가 분명해야 한다. 땀과 노력이 이기심의 산물이라면 그것도 헛된 일에 소란한 삶이 된다. 사람들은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지는 알지 못한다. 많은 재물을 쌓아도 사람은 조만간 낙엽처럼 세상의 가지에서 떨어져 이슬처럼 사라진다. 그러면 그가 가진 재물을 남이 취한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몇 푼의 돈에 신경질을 내고 자기 인격을 팔고 자기 생명을 어둠 속에 팽개치지만 재물에는 영원한 소유주가 없다. 치유의 은혜를 입는 기도. 다윗은 그림자 인생에서 벗어나려고 소망을 주께 두겠다고 고백하며 기도했다. 그림자 인생길에서 지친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소망의 주님께 기도하는 것이다. 기도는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기도하면 절망은 없다. 기도라는 영적인 전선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흘러들어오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고 치유의 은혜를 입으려면 어떤 기도가 필요한가? 일. 구원의 기도. 다윗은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는 것이 죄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인식하고 자신을 모든 죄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했다. 죄로부터의 구원 및 시련의 극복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라. 운동으로 내는 땀은 육신을 맑게 하지만 기도로 내는 땀은 영혼을 맑게 하고 사죄 및 승리의 은총을 얻게 한다. 하나님께 합한 존재가 되기를 힘쓰면서 구원의 은혜를 구할 때 사랑과 인자함이 많으신 하나님은 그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신다. 어느 날 마틴 루터가 화가 치밀어 말했다. 만약 내가 하나님인데 세상이 이렇게 나를 대한다면 벌써 오래전에 이 세상을 발로 힘껏 차서 박살냈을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은 사람의 생각을 초월한다. 그 사랑에 의지해 바른 믿음을 추구하며 구원의 기도를 드리라. 하나님은 자기 모습 그대로를 보고 내적인 상처와 연약함을 깨달아 기도하게 하신 후 비로소 풍성하게 하신다.
이. 침묵의 기도. 왜 다윗이 고통 중에도 입을 열지 않고 침묵할 수 있었는가? 하나님이 선한 목적으로 고통을 허락하셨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자신의 죄와 허물을 깊이 깨달으면 고통과 시련 중에도 불평과 탄식이 없이 잠잠하게 된다. 더 나아가 믿음이 깊어지면 내일의 반전의 역사를 믿고 오히려 감사한다. 힘들 때 입술을 열면 잘못된 말이 나올 때가 많기에 다윗은 입술로 죄를 짓지 않으려고 침묵했다. 때로 침묵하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자연의 매력은 침묵하는 모습에 있다. 자연은 수많은 사연과 비밀을 간직하고 있지만 그것을 말하지 않는다. 조용한 인내와 끈기로 아름답게 성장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자연은 침묵의 미를 가르쳐주는 위대한 스승이다. 그처럼 침묵해야 할 때 침묵하고 기도할 때도 침묵 기도를 잘 드리라. 침묵 기도를 하라는 말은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한다는 뜻이다. 하나님은 들을 귀를 가진 심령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들을 귀를 가진다는 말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한다는 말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질 때 응답이 있다. 삼. 눈물의 기도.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지만 죄악이 있으면 책망하시고 징계가 필요하면 징계하신다. 하나님이 징계하시면 인간의 영화가 아무런 소용이 없다. 다윗은 자신의 죄와 허물을 생각하고 자신의 고통이 마땅하다고 여겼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잠잠히 계시지 말고 나그네처럼 떠도는 처지가 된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눈물로 기도했다. 눈물은 쓴 추억의 정수이고 상처난 마음의 파편에서 생긴 고뇌의 용액이다. 눈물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눈물은 사람을 진실하게 만든다. 하나님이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은 진실한 기도를 들으신다는 뜻이다.
하나님은 의인의 눈물을 눈물병에 기록해 두셨다가 그 눈물을 재료로 삼아 선한 역사를 이루신다. 정원사는 나뭇가지를 칠 때 나무와 가장 가까이 있듯이 하나님도 고난 중에 성도와 가장 가까이 계심을 믿고 하나님께 진실한 눈물의 기도를 드리라. 사. 용서의 기도. 다윗은 이 시편을 쓸 때 건강도 많이 나빠진 상태였기에 자신의 치유를 위해 기도했다. 치유를 위해 반드시 전제되어야 할 것이 있다. 바로 하나님의 용서다. 어떻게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가? 두 가지 중요한 요소가 필요하다. 하나는 죄를 회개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남을 용서하는 것이다. 남을 용서하려면 하나님의 용서를 힘입어야 한다. 용서의 기도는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기도와 남을 용서하는 기도가 있다. 때로 부족한 모습을 노출해도 용서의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신다. 주의 노염은 잠깐이지만 주의 은혜는 영원하다. 기도가 없다면 어떻게 한시라도 살겠는가? 기도가 없다면 참는 것도 억울하고 모든 것이 억울하게 느껴지겠지만 성도에게는 기도가 있다. 하나님께서 성도의 진실한 기도를 들어주시니 얼마나 안심이 되는가. 기도는 하나님과 사람을 맺어주는 기적의 도구다. 하나님은 기도를 들어주신다 라는 단순한 사실을 진정 믿는다면 삶이 뿌리까지 뒤흔들리는 지각 변동이 있을 것이고 그것이 사실이라면 무엇보다도 먼저 해야 할 것이 바로 기도다. 생명력 있는 기도보다 더 큰 역사를 일으키는 것은 없다. 무능한 사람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기도로 맺어진다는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인가. 그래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기도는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축복의 최대 통로다. 늘 기도함으로 그림자 인생을 끝내고 활기찬 내일을 맞을 기대와 준비를 하며 살라.